예, 그동안 동굴 좀 안쪽을 개발했다면 좀 바깥쪽의 개발을 좀 차분하게 할 때가 아닌가 생각이 좀 듭니다. 그래서 17만 평의 개발도 중요하지만 이 숲속 도시, 숲속 동굴 광명이라고 하는 큰 틀에서 이 도덕산, 가학산, 구름산을 중심으로 해서 이 전체 이 산을 큰 틀에서 공원화하는 5년, 10년이 지나면 모든 시민들이 이 하나의 산이 여러분들의 쉼터가 될 수 있도록 이 광명의 산을 잘 지켜주시면 더 좋겠습니다.
그래서 하여튼 14억 정도가 시민체육관에 있는 그 클라이밍이라는 걸 이제 다시 리모델링을 하는데 함께 참여하고 쓸 수 있는 공간을 하도록 많은 이야기 제언을 주셨으면 좋겠다는, 이렇게 젊은 사람들도 토요일 일요일 함께 이렇게 즐기는 그런 문화가 될 수 있도록 또 이렇게 산악에 같이 함께 참여할 수 있도록 저희 전체 사회를 좀 바꾸는데 함께 저희들 연대해서 우리 광명시의 10년의 역사, 천지개벽할 광명시들을 다 같이 이렇게 지혜를 모아서 더 좋은 마을, 더 좋은 도시 만드는데 함께 해주시길 바람드리고.
산악연맹 회원님들 광명에 또 많은 일도 해주시고 아무래도 이렇게 산을 좋은 공기 마시면서 우리 광명 발전을 위해서 이렇게 고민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박승원 시장님 하시는데 많이 도와주십시오. 저희 이제 우리 김영준 도의원과 우리 오광덕 또 유근식 의원과 함께 같이 열심히 도에서 협력하겠습니다.
하나, 아무런 속임도 꾸밈도 없이 다만 자유, 평화, 사랑의 참세계를 향한 행진이 있을 따름이다. 따름이다. 1919년 3월 24일 산악대장 정문사.
부족한 정성이지만 성심을 다해 제물을 마련하여 정성 어린 이곳 구름산에서 신령님께 바치오니 신령님께서는 인간 세상에 내려오셔 임재하여 주시옵소서.
신을 모셔와서 감사하다는 인사를 올리겠습니다. 삼배가 어려우신 분들은 허리절로 대신하겠습니다.
우리나라 4352년 기해년 풀 한 포기 꽃 한 송이가 나무 한 그루도 함부로 하지 않으며 우리나라 4352년 3월 24일 광명시 산악연맹 회원 일동.
올 한 해도 우리 노사리 산악회 안전하게 산행할 수 있도록 돌봐주시라는 차원에서 다 같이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기해년 맞이해가지고 광명시 산악연맹 합동시산제를 지내게 됐습니다. 이 시산제로 광명시민 건강과 또 행복한 올 삶을 기원하는 그런 시산제가 되었으면 감사하겠습니다.